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두 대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역시 멋진 신형가다. 신형가다란 모르시죠? 신형입니다. 둘 다 25년식이고요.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았던 제네시스 신형 GV70 가솔린 2.5 터보 2025년형 실주행거리 7,000km, 멋진 신형의 7,000km죠. 신차 출고가격은 무려 6,200만원. 선택 옵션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파퓰러 패키지, 빌트인 캠, 뱅앤올룹 사운드 패키지, 그리고 멋진 브라운 시트의 신형까지. 그 와인 시트죠, 정확히 말하면. 깔끔한 멋진 차량. 필름도 버텍스 정품. 벌써 색깔이 틀리죠? 이런 신차급 차량은 나오면 아시죠? 바로 나가는 거. 자, 말 그대로 입고 상태 그대로 광택집에서 바로 찍는 겁니다. 만진 것도 없이. 자, 순정 HUD 7,000km 6시 46분에 저희 오토메카 전시장 옆에 있는 저희 공단 세차장에서 이 신형, 최신형 바로 GV70 최신형입니다. 신형은 틀려도 틀리죠. 시트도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차량 색상도 고급스럽습니다. 가격은 전국 최저가. 자, 제가 이렇게 사전 광고를 올리는데도 판매되는 이유 하나 뭘까요? 가격이 저렴하죠. 고객님 니즈에 맞게끔 서비스를 해드리죠. 자, 본 차량 같은 경우 150만원 상당의 서비스가 나갑니다. 기본 7종 서비스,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 매트, 에어컨 필터, alignment, PPF, HUD, 그리고 3D alignment까지.
안 하는데 해주는 것처럼 할 것 같죠? 그러면 서비스를 하나도 안 받고 150만원 저렴하게 드릴 수 있습니다. 서비스를 안 해주면 왜 150만원 깎아주겠습니까? 그만큼 하니까요. 그리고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풀 방청 방음 undercoating, 하부 탈거 후 모든 바퀴 탈거 후 휠 안쪽까지 바닥까지 쭉 18리터 말통으로 18리터를 듬뿍듬뿍 undercoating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19인치 휠, 그리고 4P 브레이크, 브리지스톤 타이어 정품이죠. 깔끔한 바디. 아, 죄송합니다. 정정하겠습니다. 18인치입니다. 18인치인데도 4P가 들어가네요. 와, 이거 신형은 그러네요. 정정합니다. 또 오해하시면 안 되니까. 근데 오히려 19인치 승차감 떨어지셔갖고 저한테 휠 바꿔달라는 분도 있었습니다. 아시죠? 아산 고객님. 아산 고객님, 제가 이거 휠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죠? 휠 바꿔가셔도 됩니다. 원하시면. 자, 광택 전에 신차 그대로 때 빼고 광내기 전에 들어온 차량. 때 빼고 광내기 전에 들어온 차량. 역시나 리어 커튼, 뒤쪽에 통풍, 에어컨 조도까지 다 들어갔죠. 세차 안 한 이유는 여기만 봐도 알죠? 세차 안 한 거. 자, 신차 출고 그대로 책자부터 매뉴얼. 오늘의 입고 차량 신차급 중고차 첫 번째 차량입니다. 때 빼고 광내기 전에 나갈 겁니다. 아마 오늘 목요일인데요. 금토일 안에 계약되겠죠. 우리 광택 사장님께서 광택 내려고 집어넣었다가 딱 그러시더라고. 빼면서 아우, 이거 당장 나갈 것 같다고. 제네시스 맛집답게 두 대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내일 또 G80 구형과 또 GV80 25년식도 또 준비했습니다. 믿고 연락 주십시오. 오늘의 첫 번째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아시죠? 제 영상을 많이 찾아보십시오. 더욱더 믿음과 신뢰를 가는 딜러, 중고차 21년 5,000대 판매한 딜러입니다. 감사합니다.